여러분들과 함께 이 마지막을 아주 기쁘게 나누기 위해 오늘 무대 인사 사회를 맡게 된 코미디언 이창호입니다. 제가 왜 이 무대에 섰는지는 영화를 보시게 되면 알 겁니다. 조금 이따가 그 이야기 나누고 오늘 소주전쟁의 유일무이한 두 주인공분들을 모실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배우분을 모셔봅니다. 에너지 박수 함성! 함성! 소리 질러! 마지막에 에너지 한번 다 쏟고 가겠습니다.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소주전쟁에서 최인범 역할을 맡은 배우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나도 이렇게 귀한 토요일 주말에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소주전쟁을 관람해 주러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정말 오늘 열심히 많은 극장을 돌면서 네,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또 진짜 팬분들도 특히 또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객석을 항상 채워주셔서 너무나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힘 잘 내서 마무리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너무나 특별하게 영화배우 네, 이창호 배우님이 이렇게 저랑 저희랑 함께 무대 인사를 할 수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즐겁고 행복한 무대 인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훈 배우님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소주전쟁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자, 다음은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유해진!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음, 진짜 <laughs> 오늘 그 마지막 그 무대 인사하는 그 밤이거든요. 요즘 되면 약간 좀 피곤이 몰려오기도 하는데 이제 여러분들 많이 계시니까 조금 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예, 아직 못 보셨겠지만 이제 영화에 나오시거든요. 저희 그, 어, 회사 같은 직원으로. 근데 진짜 어, 너무 힘있게 어, 참 본인도 되게 힘들 텐데 이렇게 해줘서 진짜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재훈 씨하고 다니니까 저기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와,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시기만 하죠.
네.
저쪽은 차도네시아. 아니, <laughs> 농담입니다.
자, 인도네시아와 차도네시아, 아주 재밌는 고급 유머였습니다.
<laughs> 네, 뭐 저희 그 마지막 그 무대 인사 자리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정말 힘이 나고 좋습니다. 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관객분들께 우리 배우분들이 준비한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겁니다. 여러분 핸드폰으로 많이 많이 찍어주십시오. 유해진과 이제훈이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지금 사랑해 주십시오. 두 배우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